감사합니다.
뒤에 경치 끝내준다.
와.
됐어?
고. 해도 돼.
간소리 준비됐나?
아, 준비됐어요.
<laughs> 준비됐나?
네.
붙어.
한시 좀 느린 감이 있더라고요. 마지막 힘 좀 내세요.
저기 뭐야, 토마이 내 뛰어고 그 누가 찍어줘. 와, 야우! <laughs> 안전하게. 막판 안전하게. 이거 막판이래. 오피! 오르막!
근데 너무 낮다?
아, 간솔님 정말 잘 썼다. 나도 벌써 두 칸인데. 야, 500으로 저만큼 대단한데? 오르막! 야샤! 간솔 넘어가자.
아, 출발해요.
어? 와, 대박! 자, 잠시 쉬래. 뭐, 핫식스 3캔 먹더니.
아, 괜찮아요. 적당해요. 화직사 하나 더 먹을 거면 초월했는데.
<laughs> 야, 그 효능 좋다.
<laughs>
진짜 그만큼 안 힘든가 봐. 어?
힘들죠.
힘들어.
입을 못 다물고.
<laughs> 더 큰 입이 더 커졌어.
혀가 여기까지 다 해요. 배꼽까지 다.
아, 진짜.
가요?
가요. 와샤! 와샤! 와야! 와샤!
아이고. 아이고, 나 살려.
잘하고 있어.
얼음 하나 살려.
잘하고 있어.
아, 미치겠어. 어쨌든 앞으로 그냥 손바닥이 없어서.
왔어요. 우와, 샤. 쇼. 예.
聽笑聲，在為我送溫暖，你為我注入快樂。聽說聲，漫長路快要走過，終於走到了晴天，星星歡呼躍起，像紅日發放金箭，我伴你講一聲從前。聽叫聲，共抬望眼看高空，終於晴天休你為變。擁着你，當初溫馨再湧現，心裏邊童年稚氣夢未污染。今日我與你又是肩並肩，當年情此刻是向新鮮。
아샤.
一望你，眼裏溫馨已通電，心裏邊從前夢一點未改變。
오르막.
今日我與你又是肩並肩，當年情再度添上新鮮。
얼마인가? 안 돼! 픽살이야! 기다릴게! 기다려! 에코를 좀 못 올라왔나 보다. 잠깐만. 지금, 어? 가방에 안 잠겼어? 줘봐. 뇌물이야?
막 버리네, 막 버려.
몇 도 떨어졌어.
막 버려.
간솔님, 왜 에코라스 못 올라온 거야?
像紅日發放 金箭，我伴你
어. 아, 그랬어? <laughs> 내가 간다, 내가 간다, 내가 간다, 동산이 찍어.
輕輕叫聲，共抬望眼看高空，縱青天優美為你獻，
뭐? 빨간불이래! 간솔님 빨간불이래. 갈 수 있겠지?
擁着你，當初溫馨再湧現，心裏邊勤志氣夢未污染。
다 왔대!
今日我與你又是肩並肩，當年情，此刻是添上一樣新鮮。
어우, 시원해.
一望你，眼裏溫馨已通電，心裏邊從前夢一點未改變。
간솔이 많아?
今日我與你又是肩並肩，當年情再度添上新鮮。
기다려봐. 간솔이 안 온대.
오, 너무 한 마리 갔네. 너무 초록서. 못 봤어요?
어, 나 못 봤어.
아니면 간솔 여기로 쑥 내려가 버리면 되는데, 여기로.
어디로? 그러면 온대.
그럼 우리가 요렇게 갔다가 다시 올라갈 거야.
아, 그렇게 말하자. 간솔리, 걸로 내려가면 된대.
불타오르네.
아니, 가니, 그쪽으로 내려가면 된대.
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저 아까 우리 내려가가 삼거리 나오면 우회전 하면은 올라가는. 근데 그게
어떻게? 갈 거야?
네, 가야죠.
일로?
아니, 일로 가야지.
그래, 걸로 가.
가가지고
산을 더 탈 거야? 산 더 탈 건 아니잖아.
아니, 다 왔는데 그래도 여기 모르잖아, 아까봐. 못 먹어도 고할 줄 알았더니 안 온다네. 와씨.
아까 우리 처음에 여기 살고 먹었던 데야? 거의 끝 다 왔었네, 그럼 여기가?
이번에는 저기 가지 말고
나 뭐 소리 났어. 카메라,
삑삑삑삑 했지? 어딨어?
지금 여기 있어. 방금 여기 있어. 아닌가?
맞아. 다 왔어.
끝나.
아까
꺼졌나?
응?
꺼졌어?
응?
어?
아니, 켜져 있어, 아직.
그래?
삼거리에서 우회전 아니면 좌회전 해버리면은
아,
수박사님 저도 물 한 잔.
글로
식당 가까이 간다고? 어.
식당 그쪽으로 떨어져.
여기서 계단으로 가자고.
그러니까 계단으로.
네.
그러니까 좌회전하면 계단으로 가.
어, 괜찮아. 뭐 해? 뭐 하게? 아, 줄이 빠졌어.
수고사님. 에?
다 왔는데 뭘 아침에서.
여기는 그냥 계단만 있어.
<laughs> 왜, 이제 기 딸렸어? <laughs> 그래, 투바님 앞에 가.
뒤에 따라가면서도 길을 빠냐? <laughs>
<laughs> 아, 있잖아.
앞뒤로 괜히 <laughs>
그게, 아, 투바님 먼저 가. 막판에 힘 빨리나 보다. 안 되겠다.
나는 난 또 저 밤토리가 찍는 줄 알고
우한이 올라.
안 찍었어?
폼 이빠이 잡아서
뒤로 찍었어.
찍었어.
뒤로 찍고 있다.
아이씨.
<laughs> 이래. 일부러 안 잡아도 될 폼도 한 번씩 싹 잡고 했는데 중간에 쉬면서 딱 보니까 어이씨, 카메라가 뒤로 가 있네.
왜 그랬어?
아이고, 막판에는 이제 힘이 드네.
아, 형님, 저 왜 핸들바가 안 찍히는지 알았어요.
왜?
저 탈 때 가슴에 이렇게 붙이고 타니까 이게 핸들바가 나올 수가 없는 거야.
그렇지.
<laughs> 아무리 밀어도.
그러니까 중심 앞에 왔다는 거야. 장현, 오늘도 리셋했어? 리셋했냐고, 처음에. 우리 이거 타는 거리. 아, 그럼 몇 킬로 타면 알겠네? 아니, 많이 탔나 봐. 나도 지금 두 칸밖에 안 남았어.
한 30몇 될걸?
오, 여기가 꽤 나오는구나.
보조 배터리 달았어?
다 탔지?
나도 두 칸 남았어.
그러니까.
평소 우리 타는 거하고는 좀 달리 타기는 타네, 오늘.
아, 대단하십니다.
혼자 타시네.
아.
오늘 타온 차로.
어, 다운차네?
갑자기.
와, 대박. 뭐 일부러 기운 빼러 왔어요?
쪽박이에요, 쪽박. 대박.
쪽박은 뭐지?
아, 대박 반대로 쪽박.
대박이야.
아, 대박. 아, 그 말이었어.
여기 용인 쪽에 계시나 봐요.
운동 잘하게 생겼다요. 근데 저 얼마로 어필은 얼마한다. 다운차로 어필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아니, 마구산은 그래도 뭐 크게.
왜? 전기 달렸어요? 아, 다리가 전기구나.
완전 올마는 아니지.
계속 또 타다 보면 다 됐나?
뒤에 걸 큰 걸로 박았.
가자, 갑시다.
지 다운차를 안 타본 듯한 저 이상한 어머니는 도대체 뭐지?
나 다운차 뭐 탔나? 두 번 타고 100만 원 손해봐 팔.
오케이.
<laughs> 바지 막 내려와요?
30인데도 내려온다.
그러면 사이즈 안 맞는 거야.
아니야, 그러니까 그동안에 32 있다 30으로 바꿨다니까.
아, 여기서 왼쪽. 이거 험로지?
여기가 계단이 좀 심해.
와우.